마초, 마초 등에 전부 마초, 마초.
자, 서서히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많이 걸려요.
아, 무슨 조직이네.
라인 너무 많이.
안녕하세요.
자, 13m입니다.
자, 마초님 마이크 차십시오.
랜드 히트 10번 돼요.
자, 마이크 차니까 이제 조금 방송인 답네. 군산하면은 문어 성지에 포함된 대물 포인트 아닙니까?
그렇죠.
예.
아무래도 남해권보다는 사이즈도 훨씬 좋고, 예,
자, 현재 12m
아,
조금 더 올라가요.
포인트도 다양하게 많이 있죠.
맞죠.
서해권도.
아직까지 미개척지가 많은 곳인데, 아, 조금 전에 한 분이 마초님 보고 문어의 신, 뭐 두 종류의 신이라는데, 그 왜 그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예, 예, 맞습니다. 그러게요. 아, 참.
낚시어물이 문어의 신이지.
그거는 좀 <laughs> 아닙니다.
아닌 것 같아요?
오늘 해봐야죠. 뭐 결과.
하기야 자리가 자리인 만큼 제가 여기서 큰 소리 칠 건 아닙니다. 오늘 한 20분 정도 출조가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군산 도시어부라는 출조선을 타고 마초님과 함께 문어낚시 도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영상 촬영할 수 있도록 화이팅 해주십시오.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왔다. 아, 드디어 왔네. 작아요, 작아요. 예. 아이고. 아, 왜 이래?
애기 나왔네, 애기.
문어하다 보면 또 이런 것도 나옵니다. 축하 축하. 오, 진짜 방생한다. 야, 역시 된 사람이네. 틀리네 확실히.
히트! 히트. <laughs>
앞에 히트.
예, 드랍 할게요. 예, 안 커요. 펄럭펄럭하네, 막. 안 커, 예, 안 큰데.
라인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지금.
자, 아이고 사이즈 큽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올라왔어요.
<laughs> 역시 두 종류의 신 마초님 출발 좋습니다.
어? <laughs> <laughs> 와, 두 분, 두 마리씩 잡았죠? 우와, 키로급이네. 여기도 두 마리. 부부 사기다니 똑같이 잡았네, 어떻게 사이즈도? 어? 와. 아, 가까이서 보니까 크네. 아까 저기서, 에? 뭐 1kg야 이랬는데. <laughs>
자, 이제 또 물이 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람에 조금 유리하긴 합니다. 대충 라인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히트! 이게 문어가 조류가 너무 빠르면 또 안 나오고 너무 늦으면 또 안 나오고 그래요. 지금 속도를 어느 정도 좀 맞춰. 현재 24.3m입니다. 24.3m. 네, 한 마리 또 올라오고요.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히트! 네, 한 마리 또 올라오고요. 축하드립니다. 타.
작아요.
작아요?
예, 그냥 그래풍 할게. 예. 작아요, 작아요. 예. 그래서 혼자 다니려고 이제. <laughs> 한 마리 왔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사이즈 좋은 놈 많이 잡으셨죠?
아, 아닙니다.
엄청 잡으신 것 같은데, 앞에서.
엄청 잡고 오늘 방송도 많이 하고, 야, 마초님 따라오니까 고기 구경도 하고 대길이네.
<laughs> 그죠? 야, 촬영하면서도 이렇게 많이 잡았나.
살살 놀라고 하면서 다 마초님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 잘 나오네.
뒤에서 말고. 아, 뒤에 거야.
선장님 초이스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청도까지 와갖고 다들 손맛 보고 두 자릿수 다 하신 것 같고 정말 오늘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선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낚시요물입니다. 예. 너무 열정적인 유튜브 아래에 또 낚시 가족분들이 계셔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사실 부러운 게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마초님이 또 추천한 배를 갖다가 소문으로 듣다가 제가 또 탈 수 있는 전 나름대로 또 낚시꾼으로서 또 개인적으로 영광이고, 오늘 일일이 인사는 제가 못 드렸지만 정말 영광스럽고 감사한 자리였습니다. 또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10m, 아니 50m까지도 갈 수 있어요. 뻘땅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어저께 얘기 들은 바로는 3kg, 너무 무겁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오래 걸린다 하실 수 있어요. 그 맛에 이쪽으로 옵니다. 자, 한번 또 앞쪽으로 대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한번 또 한번 문어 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초 클럽, 마초 밴드 클럽, 그죠? 피싱 클럽 전체적으로 오셨는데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초 밴드 화이팅!
화이팅!
네, 사이즈 좋아요.
와, 여기 좋다.
아이, 그러지 마요, 사장님.
끌지 마요.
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한 1.5kg, 2kg 정도 되겠네요. 2kg.
어제 저기보다는 훨씬
축하드립니다. 더 커요.
이 말도에 이제 고통을 알겠죠? <laughs> 네, 버텨, 버텨. 야, 이거 3kg 되겠는데?
36m입니다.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3kg짜리 되겠는데? 진짜? 부러져, 부러져.
34m.
빨빨빨빨. 아따, 씨.
창호.
아, 맞다. 이거 튀기지도 않고, 이거. 오늘 다 했네, 낚시. <laughs> 축하해요. 예. 멋지네.
자, 준비하시고요. 수심은 25.6m입니다. 25.6m.
네, 바다에 나오면요, 이제 뭐 과학적으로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바다에 나오면 육지에 산에 있는 이제 음이온이라고 하죠. 음이온은 뭐 육지보다는 산이 한 2배 정도가 많다고 그래요. 근데 산보다 한 3배 정도가 많다고 합니다. 여기 바다가 음이온이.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 해소도 잘 되고요. 바다에 나오면 뭔가 뻥 뚫리는 기분, 예, 그런 것도 좋고. 그래서 바다에 나오면, 예, 히트! 예, 바로 히트. 아, 머리 맞췄어요. 바로. 예, 뭐 히트라고 그 얘기를 크게 해주시면 또 더 스트레스라든가 그런 게 확 나가요. 산에 가면 뭐 야호 막 소리 지르잖아요. 마찬가지로 바다에서는 히트라는 얘기를 크게 한번 해보세요. 아, 사이즈 좋아요. 축하드립니다. 히트. 네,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올라왔어요. 히트. 히트. 4번이요. 2번입니다. 2번. 네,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더 올라왔어요. 히트 3번.
요.
뻘맛 되면은 내가 이거 던져보려고.
우와.
이거 한
파스채비에 꼬무줄에 무늬. 이건 무늬 에기 이걸 10,000원 정도 하겠네. 와.
우와.
이걸로 하면 5kg짜리 잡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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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더블. 아, 축하드립니다. 히트! 자, 네 분.
문어예요?
문어야, 문어. 아까 애기 무덤에 딸려왔어. 와, 너무 귀엽다.
방생.
방생.
너도 아, 사진 찍을래.
자, 한번 뭐 꽁 안 치고 그냥 한 마리도 못 잡고 하신 분들이 없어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잘 잡아주셔갖고, 예, 아무튼 감사드릴게요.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예, 조심히 가세요. 다음에 뵐게요. 예. 예, 이틀간 고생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예.